다른 데서 뭐 추가 내린 게 있나 정도인데, 어쩌면 아마 선생님이 이번에도 모의고사 보잖아요. 6월 모의고사 보세요. 보죠. 그러니까 6월 모의고사랑 지난번에 3월 모의고사 있잖아. 어쩌면 그거 두 개를 뭐 추가할 거다라고 어쩌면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나라면. 그러니까 이번에 어쨌든 100점 동점자 좀 있지 않아요?
8명.
그러니까 걔네들을 이제 분리를 시켜야 되니까 뭔가 이제 뭔가를 더 해야 되거든. 뭔지 모르겠지만. 아니면 아싸리 그냥 수특에 없는 문제 뭐 예를 들어 뭐 두세 개 내겠다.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확실히 이제 판가름 나겠지. 어쨌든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주면 나한테 제일 먼저 알려줘. 그게 먼저 대비를 해야 되니까. 알겠지? 그 전까지는 일단은 수특이랑 교과서 반복할 거야. 그러니까 기계처럼 풀어, 기계처럼. 가음이 잘하고 있어요. 자, 이 문제 일단 한번 보자면, 잠깐만. 확대를 좀 더 할게요. 잘 안 보인다. 이 문제 보자면 일단 뭐 표준 정규 분포 표 보고 푸는 그런 표준화 그 문제거든. 근데 x, y 두 개가 있네. 한번 써볼까? 제가 좋아하는 필기죠. x가 따른다. 물결표가 따른답니다. 혹시 학교 쌤이 요 기호 쓰던가요?
네, 써요.
쓰죠. 그리고 8,3의 제곱 정규를 따르고요. y도 따른다. 정규를 따른다. m, 시그마 제곱이네. 그 밑에 봤더니 이렇게 더한 게 2분의 1 만족한다. 자, 여기까지 끊어봐. 일단 뭔가 어쨌든 얘네들의 m 시그마 없지만 표준화 한번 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이제 x, y가 같이 있을 때는 아시죠? 요 8과 요 8은 같은 8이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똑같이 70점도 일반 70점이랑 2반은 다른 것처럼 이건 같은 의미로 쓰면 안 돼서 그거를 통일하는 게 표준화예요. 자, 표준화 할게요. 자, 왼쪽에 있는 거 표준화 암산하겠습니다. 암산이 안, 어? 왜 안 떨어지지? 보통 떨어지지 않나? 안 떨어지네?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요거 8 빼고 나누기 3 한 거예요. 그리고 더하기 오른쪽 거는 이걸로 표준화할게요. 자, P 표준화 되었다. G 8 빼기 M 나누기 시그마. 요게 얼마냐면 2분의 1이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하나 추리할 수 있겠네. 혹시 이 추리 나셨나요? 하나 추리가 되는 게 있는데 저는. 자, 사실 이제 약간 이런 추리 문제가 좀 어려움 나오거든. 보통 좀 어려우면 그래프로 가서 간단히 한번 봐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이 그래프의 특징 몇 가지 알고 있잖아. 전체 넓이가 얼마예요?
1,
반틈 넓이는?
2분의 1,
그리고 여기서 확률은 곧 이제 넓이를 말하는 거고, 우리가 표준화가 끝나면요, 요 가운데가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?
아, 0.
요게 지금 0이에요. 어쩌면 표준화가 끝난 시점에서는 평균이 0이고 분산이 1인 게 된 거지. 그게 원래 표준 정규 분포예요. 평균이 0, 분산 1인 거. 자, 색칠을 볼까? 요게 지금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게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넓이라고 생각을 할게. 그리고 다시 얘는 쌤, 얘 뭔지 모르잖아요. 모르는데 얘는 그래프에 표시를 하자면 어딘가에 찍히고 이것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니까 오른쪽 좌악인 거 아시죠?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확률이 2분의 1인 거야. 예를 들어 얘가 뭔지 모르는데 얘가 여기쯤 있을 수 있을까?
음.
그럼 절대 안 돼. 왜냐면 여기에 찍혀버리면 요거는 확률이 어떻게 돼?
2분의 1이랑
넘어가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어? 근데 요 2분의 1이 좀 눈에 있단 말이야. 2분의 1이 나왔다는 거야. 그럼 혹시 이거 어딘지 모를까? 어디에 지켜야 되니? 자, 결론입니다. 자, 여기가 색칠된 게 여기거든? 근데 얘가 뭔지 모르지만 2분의 1 나오려면 어쩌면 자, 여기서 2분의 1 나오려면 여기를 더해주면 2분의 1인 거 아세요? 근데 얘는 지금 여기 있을 수 있다 없다? 그럼 대체할 만한 게 있잖아. 어디 있으면 돼? 이 반대편에 약간 대칭이라 부를까? 반대편, 자, 이거의 대칭이야. 그 반대편에 그려지면 여기서 요거랑 똑같은 대칭이면 두 개를 더한 게 얼마가 나와?
2분의 1.
그리고 저희는 대칭이니까 여기에 G값이 얼마가 되면 돼?
3분의 4.
그렇게 해서 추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야. 이제 얘가 3분의 4가 되면 어떨까라는 거지. 이해돼요? 그러니까 얘는 약간 우리 이런 거 처음 푸는 거 아니잖아요. 특히 여기 파트는 좀 어려워지면 일단 그래프로 그래서 가서 봐요. 이게 뭔가 어떤 상황이지? 이런 상황인데 하필 2분의 1이네 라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여기서 m과 시그마에 관한 시간계가 나옵니다. 이 식을 정리할 수도 있겠고 이제 킵할게요. 그리고 이거 하나 가지고 정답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더 할 수 있는 게 있나를 볼 건데, 근데 이거는 당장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표를 보고 실제로 구할 수는 없어요. 일단 까비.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요 식이 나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일단은 시간계가 부족하지만 믿고 마지막에 묻는 거 같게요. 자, 이 문제 마지막에 묻는 게 이거고, 역시나 이걸 한 번 더 표준화하겠습니다. 자, 표준화 되었다 G라고 쓰고, 자, 표준화는요 여기다가 평균 빼고 나누기 시그마 하는 거죠. 할 건데 해볼게요. 저기다가 평균을 빼시고요. 자, 순서 바꿀게요. 여기다가 나누기 시그마 맞나요? 이렇게. 요게 지금 제가 표준화 한 거예요. 여기에서 아, 끝났네.
끝난 거 보이세요? 자, 여기서 얘를 한번 분배해 보시면 이렇게에다가 분배하고 여기다가 분배할게요. 분배하시면 왼쪽에 시그마분의 8 빼기 m 생기죠. 그리고 혹시 이거 두 개 곱한 거 얼마인 줄 아세요?
3분의
그리고 요거 우리 방금 구하지 않았어요? 얼마죠?
3분의 4.
그래서 이제 끝이 납니다. 이 문제는 우리가 수학 경험 이제 꽤 짬 찼잖아요. 이제 쌤, 어떤 친구는 여기서 막 물어봐. 쌤, 이거 근데 시그마 못 구하잖아요. 이번 문제는 못 구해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. 못 구하면 못 구하는 대로 풀 거예요. 이해돼요? 해서 이제 얘는 2니까 표를 보고 끝내면 됩니다. 정리해봐. 그러니까 되게 약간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, 그러니까 되게 클래식한 스타일이에요. 이 스타일은 아마 만렙 PM에도 유사한 문제가 있을지 몰라요. 이 그래프 문제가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레벨 3라던가 문제를 푸실 때 이런 어떤 뉘앙스를 풍기면 그래프로 가보는 거야. 그래프에서 좀 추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. 우리 시간 잘 바꿨어? 식 바꾼 거 어디 있어요? 식 바꾼 거. 이것도 틀렸네. 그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었는데 왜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지? 이건 잘한 것 같기도 하고, 이건 잘했는데, 이건 이러고 했더니 이 질문 아니다. 이건 또 어딨어? 지금 얘는 너가 얘는 잘 바꿨고 얘는 왜 안 바꿨지? 얘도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. 아니 태영이 너는 바꾸는 게 안 돼. 바꾸는 게 이것도 틀렸고, 이거 맞았고, 이거 틀렸고. 어떡하지? 너 바꾸는 게 안 되는데? 이렇게 널 보내면 너가 이번 숙제는 망하겠다는 선포랑 다름없으니까 여기 있지? 여기다가 바꾸는 과정 깔끔하게 써봐. 내가 봅니다. 그거에서 피드백 해줄게. 자, 가은아 또 질문할 거 없어? 이번 숙제가 레벨 3 제외하고 레벨 1 대표 기출, 유제, 예제.
아, 좋아요.
괜찮아? 그럼 잠깐 틀린 거 한번 확인 좀 해보고 오늘 그 뒤에 7단원 문제 한번 풀어보셔도 되고, 혹은 뭐 저 앞에 오늘 그 4단원 조건부 확률 드릴 거거든. 그거 한번 오랜만에 풀어봐도 되고, 아니면 조건부 확률에 있는 그 레벨 3 있잖아. 그거 한번 간만에 풀어볼래? 혹시 제가 있을 때 좀 잘 안 되면 한번 도와드릴게요. 오케이? 오케이. 영상 끄겠습니다. 우주가 한 3, 40분이라 얘기했으니까.